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데요. 잠시 참석해 주신 분들 가운데 몇 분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비구니회 회장이신 광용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십오 교구 본사 봉선사 교구장이시자 상월결사 이사장이신 호산 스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이신 묘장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사무처장이신 덕운 스님 함께하셨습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 단장이신 만당 스님을 대신해서 오늘 사무국장이신 본연 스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상월결사 사무총장이신 문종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전국 비구니회 수석 부회장 수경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선불장 리더십 아카데미 공동대표이신 금강 스님, 네, 아직 오시고 계신가 봅니다. 그래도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윤화방송 대표이신 정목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전국 비구니회 수석 부회장이신 수경 스님과 그리고 운영위원장이신 진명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수석 부회장이신 수경 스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전국 비구니회 오늘 소임자 스님들도 함께해 주셨으니까요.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찰음식 전법단 대표이신 법장 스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중앙승가대학교 포교, 포교사회학과 김응철 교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스님께서 한 분 빠지셨는데요. 참나 선원장이신 해광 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일일 시호일 대표이신 김형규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조계종 정무특별보좌관이신 이규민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정책특보이신 김상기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서로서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가운데